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자, 오늘 13스테이지로 갈 텐데요. 제가 앞에 이거 별 3개 못 모았던 거는 다시 열심히 해서 모아두었습니다. 이건 뭐지? 로봇은 뭔가 더 crossbow 타워를 더 세게 만든다고? 아, 저거를 멈출 수가 있대요. 아주 잠깐 동안 얼리는 게 있나 보다. 얼리는 게. 이쪽, 이쪽, 이쪽에서 나온다고 돼 있는데 현재 돈은 181원이고 잠깐 기지 먼저 볼게요. 일로 나오는 애들은 이렇게 돌아서 오고 이쪽은 이거 한번 해봤던 것 같다. 이쪽에서도 나온다는 것 같아. 자, 왼쪽 상단부터 나오고 있어요. 일단 돈이 되니까 대포 먼저 지었는데 잘못된 선택인가? 오, 이쪽에서 또 나와. 이게 망했다, 얘네. 여기 다 한꺼번에 모였을 때 빠직 하면은 됐고 여기다 90원짜리 하나 지어줄게요. 그리고 이쯤에다가 운석 한번 떨어주고 여기서 요렇게 해주고 얘네들 여기서 막아주고 여기다가 135원짜리 하나. 아슬아슬아슬아슬한데 이거 90원, 90원, 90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휴, 이거 조그만 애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조그만 애들, 조그만 애들. 아, 이거 어떡하지? 조그만 애들. 예, 예, 예. 아, 야. 아야, 아프다. <laughs> 어쩔 수 없었어. 여기서 되게 많이 나오는구나. 뭐야. 아, 얘네는 그래도 한 바퀴 돌아오는 애들이지. 아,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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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지금 왜 오른쪽 아래에서 나오고 오른쪽 위에서 나오고, 근데 이 오른쪽 위에서 나오는 애들이 되게 무시무시하네요. 왜냐면 길이가 짧아요. 다른 애들은 좀 돌아서 오는데 얘네는 좀 길이가 짧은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자리에다가 대포 하나 지어주면 좀 좋을 것 같고, 야야야, 얘 써야지 얘. 지금 얘들아 문을 지켜야지. 저 멀리 있는 애들도 중요하지만 얘네 안 되겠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이쪽 쏴, 이쪽 쏴. 아이고, 얘가 바보네 얘가. 아, 돈 많은데. 안 되겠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잠깐만 기억을 되살려서 여기 위에서 나오고요, 밑에서 나오고요. 여기다가 제가 아까 그 90원짜리를 이렇게 세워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90원짜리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왼쪽 위에서 나오는 애랑 오른쪽 위에서 나오는 애, 오른쪽 아래에서 나오는 애 약간씩은 커버가 돼요. 그리고 이게 아이템을 쓸 거면 빨리 써야 돼. 왜냐면 어설프게 늦게 쓰면 쿨타임이 길어가지고 어차피 힘들어요. 얘 빠방 해주고 이쯤에다가 하나 해주고 여기다가 135원짜리. 얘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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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그리고 나서 싼 거라도 지어. 안 돼. 휴. 업그레이드를 해주자. 싼 걸 지어서. 오예. 아직까지는 그래도 다행히 무사히 무사히 버텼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또 만만치 않다는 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나와요, 애들이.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진짜 많이 나와요. <laughs> 이 crossbow를 업그레이드를 하다 보면 요렇게 이 3단계 업그레이드에서 방향이 두 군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좀 더 달라지는 거지. 빰빰빰빰빰. 얘들아, 얘네 먼저 써, 얘네. 안 돼. 안 돼. 아이고, 당했다. 당했다, 당했다, 당했다. 아, 이거는 별 3개 얻기가 지금 스펙에서는 너무 어려운데요? 너무 힘들다. 일단 얘 팔고 여기에다가 135원 짓고 얘를 쌍권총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쌍권총이 필요한 시기예요, 지금. 이쪽도 필요하고 저쪽도 필요하고. 이 약간 커다란 애들은 죽고 나면 껍데기가 죽고 이 쬐끄만한 애들이 나오는데 이 쬐끄만한 애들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이 커다란 껍데기를 먼저 처치를 안 하면 쬐끄만한 애들이 이 가까이에 와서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안 좋다는 거죠. <laughs> 도저히 70원짜리를 지을 곳도 없고 지을 여력도 없네. 모으긴 해야 되는데. 아, 야, 이렇게 쬐끄만 애들, 얘네들, 얘네들, 얘네들 먼저, 오케이. 오, 또 막 쿨쿨 잠재우는 애들 나왔구나. 그래, 그래. 이렇게 조그만 애들, 얘네들 먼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뭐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됐어요.
이게 깨는 거는 할 수는 있겠는데 그 뭐지? 별 3개를 얻을 수 있냐 없냐 지금 그게 문제예요, 그게. 오, 완전 막 이 오른쪽 위에서 나오는 얘네들이 정말 거리가 너무 짧은데 얘네만 없애고 싶은데 막 양쪽에서 다 나와 버리니까 공격하는 곳을 정확히 지정을 안 해놓으면 다른 데를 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도 봐봐. 얘네를 없애야 되는데 다른 애들을 치고 있는 거지. 예. 오케이. 그리고 여기 조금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업그레이드가 먼저일까 아니면 새로운 걸 짓는 게 먼저일까 항상 그 고민이에요, 고민. 왜냐면 업그레이드도 필요하고 업그레이드 한번 할 바에야 차라리 여기에 새로운 걸 지어서 하나라도 더 때리는 게 더 낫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는 오른쪽 상단에서만 나온다고 돼 있고요. 조금 이제 속도 빨리 갈게요. 짓긴 다 지었으니까 이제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거든요. <gasps> 뭐야, 이거 돈 되게 비싼데? 오, 진화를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구나. 한번 해보고 싶다. 너무 많이 밀려오잖아. 휴, 너무 많이 밀려왔지만 그래도 한번 진화했어요. 오, 완전 무슨 로켓포 같이 생겼어. 대박. 대박 신기하고요. 이제 왼쪽 상단에서 막 엄청나게 몰려나고 있어요. 저 전갈들. 이쪽도 로켓포. 야, 이건 뭐. 안 되겠어. 정신이 없어. 아직 웨이브가 하나 더 남았거든요? <laughs> 이게 끝이 아니라고, 얘들아. 하나가 더 남았어. 범범범범. 휴, 그래도 뭐 이제 <gasps> 이 껍데기들 엄청 많다 진짜. 로켓은 쫓아가서 쏘는 건가? 얘들아, 이 뒤에, 이 뒤에, 뒤에, 뒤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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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쏴야지, 여기. 이 해골이 자꾸 이 반대쪽을 쏘고 있어갖고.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이 조그만 애들 먼저. 지정을 해줘야 돼, 지정을. 지정을 안 해주면 계속 다른 데만 쏴요. 그 지정해주고 있다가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있었네, 업그레이드를.
퓨! 아, 아깝다. 그래도 별 2개 얻었고요. 이제 한 번에 별 3개 얻는 거는 조금 욕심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하트? 하트? 16개로 무엇을, 이거 4원짜리. 4원짜리들 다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4원, 4원. 얘는 없다. 공격력도 좀 세야지 좋은 것 같아, 이 스킬들. 일단 14스테이지 가볼게요. 이건 또 뭐냐? 스나이퍼 캐논은 모든 종류의 적들을 없앨 수 있다. 오, 대박. 그리고 또 새로운 애. 얘는 약간 뭐같이 생겼지? 그거 뭐지? 모래, 고슴도치, 모래두지 뭐 이런 거 같이 생겼는데요? 이쪽에서 먼저 나오네. 근데 우리 기지는 여기 있어요. 얘는 빙글 돌아서 가거나 아니면 왼쪽 상단에서 나오는 애들은 여기 지름길이 보이네요. 지름길. 지름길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오는 곳은 하나, 둘, 세 군데인 것 같고요. 일단은 돈을 모으고 싶은데 돈을 모을 수가 없어. 왜냐면 90원짜리를 만들고 싶은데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쟤네들. 쟤네들은 이렇게 조그만 애들은 이 지름길로 가고요. 큰 애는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는 것 같아요. 돈을 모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돈을 안 주네. 근데 이거 90원짜리 안 지었으면 여기 한 방 컷이 안 돼가지고 뚫렸을 것 같거든요. 지금 얘 지금 빙글빙글 돌아오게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려. 조금 빨리 가자. 90원 모일 때까지. 90원 하나만 더 짓자. 오케이. 오, 되게 비싸. 잠깐만. 근데 다음은 이쪽에서 안 나오고 이쪽에서 나온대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135원을 지을까? 아니면 90원? 90원짜리 두 개 지을까요? 요렇게? 또 가보자. 오케이. 한방 컷으로 빵빵 빵빵 빵빵. 좋아, 좋아, 좋아. 휴. 살짝 뚫릴 것 같다 싶을 때 얼른 <laughs> 속도 조절. 아, 여기에다가 대포, 대포, 대포 괜찮을 것 같은데 대포, 오케이, 대포, 대포까지 지었어요. 휴, 휴. <gasps> 와, 몰려나와, 몰려나와, 몰려나와.
몰려 나왔지만 해결은 했고요. 또 요번에도 아래 두 군데에서 나온대요. 아래 두 군데에서 나오면 아, 고민인데 여기다가 지을까? 아니면 여기다가 지을까? 일단 얘는 양쪽을 다 쏠 수 있으니까 확실한 하나를 먼저 좀 만들어 놓을게요. 오, 위치 선정 좋았던 것 같아요. 아래쪽에서 먼저 나왔거든요. 오른쪽 하단보다. 여기다가는 이제 대포 하나 설치해야 될 것 같은데, 대포. 그리고 살짝 밀릴 것 같으니까 스킬 좀 써서 도움을 주고요. 여기에 대포 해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오케이. 여기다가는 70원짜리 짓자. 아하, 이번에는 이제 위치가 바뀌었어요. 여기에 135원. 요 지름길을 통과하는 애들이 문제일 것 같아. 지름길. 가보자, 가보자. 딴. 그렇지. 지름길 엄청나게 밀려 나오지. 다행히 이 껍데기 벗는 애들은 한 바퀴 돌아서 가고요. 지름길로 가는 애들은 엄청나기 때문에 여기에 이게 아까 그 얘기했던 그 캐논 그건가? 우와, 엄청 멋있다. 하지만 속도가 빠르지는 않은 것 같아. 대박 멋있다. 완전 멋있는데요? 그리고 또 지으면 좋은 게 이쪽에 대포 하나 해주고 여기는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고 이 180원짜리 쌍권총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캐논은 다 좋은데 이 대포 같은 애들은 좀 속도가 덜한 것 같거든요. 쌍권총이 되게 빠르거든요. 쌍권총. 그리고 여기다 로켓. 피웅 하고서 날아가요. 피웅. 와, 와, 완전 아슬아슬하게 버텼어, 버텼어. 그 조그만한 애들이 진짜 문제예요. 조그만한 애들. 예, 껍데기 벗는 애들. 휴, 됐고. 어디 보자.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얘를 업그레이드 하면 좋겠는데 아직 그만큼은 안 되고. 뚠뚠뚠뚠뚠뚠뚠. 오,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빨리, 빨리 안 되겠다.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안 되겠다. 오, 이게 마지막 웨이브구나. 요것만 잘 버티면 된대요. 오, 예. 별 3개 얻을 수 있겠는데요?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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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오케이. 요거 한 마리 남았어요. 예! 끝냈다! 오, 힘들었다. 우와, 별 3개. 욕심을 버리니까 별 3개가 되네요. 이건 뭐였어, 근데? 드럼 타워 레인지가 이거, 아, 못 봤다. 이거 뭔지 지어보지도 않은 것 같은데? 오, 어디에다가 질 수 있지? 여기 4원, 4원. 스킬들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제 15스테이지로 가볼게요. 이건 또 뭐야? 뭐가 또 생겼대요. 범위를 넓혀주고 데미지도 넓혀주고 모든 타워들에 이렇게 약간 범위 강화해주는 건가 봐요. 얘는 건물 짓고 나서. 근데 방금 이쪽에서 나온다 그랬는데 아까 그 드럼 그건 뭐지? 드럼 뭐가 있다 그랬는데 드럼 그건 뭘까? 여기 짓는 거에는 안 보이는데. 일단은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기지 여기에 있어요. 처음부터 센 애들 나오네요. 돈을 좀 더 모아서 기왕이면 좋은 걸 짓고 싶어요. 47원짜리는 이제 살짝 도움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47원이, 오, 뭐야, 쟤 왜 위로 가? 얘 뭐야. 안 되겠는데, 안 되는데. 아이고야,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아, 힘들 것 같은데, 한 방. 쟤 근데 어디로 가? 아, 우리 기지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구나. 헉, 이쪽에서 나온다고? 그럼 일로 나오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나? 위치가 되게 안 좋은데요? 아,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좀 길목을 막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스킬 쿨 막 다 안 돌아오거든요? 처음에는 조금 돈이 어차피 안 모여서 이게 건물을 많이 지어야 될 때는 살짝 멈추는 게 좋아요. 근데 그러지 않을 때는 그냥 좀 빨리 가도 돼요. 빠르게가 필요한 애들이 있고 천천히가 필요한 애들이 있지. 오케이. 여긴 안 오케이. <laughs> 아, 이 밑에서도 오는구나. 와, 정신없어. 빵. 어디에다 무얼 지을까? 아, 얘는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는구나. 그럼 여기에다가 135원 하나 짓고요. 여기에 90원 하나 더 지을게요. 휴. 이 기왕이면 별 3개 얻는 게 좋으니까요. 최대한 최대한 별 3개를 얻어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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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이 자리는 딱 봐도 뭐야? 여기서 두두두두 나오는 게 어딨어? 내가 지금 와, 완전 당했네. 당했어. 여긴 대포를 지으면 안 되는 자리였구나. 아, 아깝다. 이거 다시 할게요. 다시. 너무 아까워. 아, 어렵다. 15. 15 마지막 기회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계속 실패, 실패, <laughs> 실패를 거듭하고 있는데 아, 어렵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따다단단단단단단단단. 대포도 지어야 되고 캐논도 지어야 되고 지금 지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얘네는 돌아오면 여기서 잡을 수 있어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다음 이쪽. 어우, 얘네들도 진짜 체력이 세네. 체력이 너무너무 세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딴딴딴딴. 우와, 얘는 스킬 쓰자. 스킬 안 썼으면 이거 당했다. 왜냐면 캐논이 뒤에 있는 애를 때리고 있었어가지고. 얘 먼저 쏴. 오케이. 잘했어. 이건 뭐야? 이거 먹으면, 오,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이는 거 하나씩 먹을 수가 있네요. 좋은데? 자, 힘을 내어 봅시다. 힘을. 힘을 내어 봅시다. 일단은 짓는 데 목표를 두자. 지어야지 살지 길이다. 여기 아래에서 오는 애들이 정말 길이가 짧아요. 얘네는 대포랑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스킬로 버텨야 돼, 스킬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대포 자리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리 잘 잡은 것 같고, 위에서 오는 애들이 한 바퀴 안 돌고 이렇게 꺾어져서 오는구나. 여기다가는 스킬 한번 써주자. 딴단단. 엄청나게 많이 몰려나와요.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 살았다. 휴휴휴휴, 살았어요. 살았어요. 아직까진 살아있고요. 근데 이제 스킬 쿨이 다 됐어요. 스킬 쿨이 다 되어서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는데, 얘를 만약에 이렇게 하면, 오, 범위가 꽤 넓다. 이 자리에서 범위가 진짜 중요하구나. 이 스킬에서 범위를 늘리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범위. 얘 범위를 늘려줘야 이제 좀 더 여기 그 문에 가까이 가는 애들을 없앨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오케이, 됐고요. 항상 오른쪽을 신경 쓰면 왼쪽에서 나오고, 왼쪽을 신경 쓰면 <laughs> 오른쪽에서 나오고. <laughs> 아, 맨날 그런 식이지 뭐. 안 그래요? 다 그렇죠 뭐. 딴딴딴딴딴딴딴딴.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어요. 아직까지. 근데 하지만 이게 5웨이브밖에 안 돼 있다는 거. 5웨이브.
오유, 엄청나게 몰려나오네 진짜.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왜 이렇게 뼈다구가 안 쌓이는 것 같지? 좀 많이 좀 쌓였으면 좋겠는데. 얘를 일단은 좀 바꾸자. 네, 바꿔도 될 것 같아. 얘들아, 열심히 힘내서 펑펑 쏘아보자. 여기 써야 될까? 써야 될까? 써야 될까? 써야 될까? 안 써도 될 것 같다. 휴. 휴, 간신히 잘 버텼습니다. 이제 요 자리 여기다가 하나 업그레이드 해주고 여기도 하나 세워주고 가볼게요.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업그레이드를 한다고는 했는데도 워낙 많이 몰려나오면 버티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럴 때는 스킬을 또 써야 되는데 스킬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아슬아슬했어. 완전 아슬아슬했고요. 딴딴딴딴딴딴. 이쪽 쳐다보고 있다가 다른 데는 신경도 못 씁니다 지금. 이쪽이 너무 지금 세가지고 애들이 나오는 게 신경을 쓸 겨를이 없어요. 이제 216원 해야 되는데 우와, 아슬아슬하게 버텼네. 잠깐 멈춰보자. 이번 거는 어쩔 수 없어. 스킬 더 할 수 있는 게 없고 얘나 270으로 바꾸고 얘를 먼저 없애는 걸로 해주고 가볼게요. 당해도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당하는 것보다 사는 게 먼저예요. 사는 게. 와, 진짜 순식간에 줄어드는 거 봐. 1 남았어. 와, 이건 너무 어렵네. 15레벨은 어떻게 깨야 되지? 어렵다, 어렵다. 15레벨. 15레벨 갑자기 난이도 너무 높아져서 어떻게 깨라는 거지? 이거 앞에 거 다시 깬다고 뭐가 나오나? 아, 에너지가 없어요? 알겠어요. 구경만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45개의 별을 얻어야지 이제 다음 걸로 간다. 오늘은 좀 힘이 빠지기는 하는데요. 일단은 15레벨의 장벽에 멈춰 있다는 거 제가 좀 더 연구를 해서 어찌저찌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